싼 이자, 당일 대출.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릴 수 없는 사람들이 급하게 쓰는 돈, 사채. 물론 이자율이 높습니다. 또 제때 갚지 못하면 상상하기 힘든 고통이 따릅니다.
빌린 돈을 기한 내에 갚지 않으면 채무자를 마음대로 팔아넘길 수 있다는 이른바 신체 포기각서가 사채업자들 사이에 공공연히 나돌고 있습니다.
소규모 사채와는 달리 주로 기업들을 상대로 하는 사채 시장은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왔습니다. 거래 전면에 나서지 않아 그 신분을 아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1960년대 이래 국내 사채 시장을 주무른 큰손은 대략 서너 명 정도. 현금 동원 능력이 가장 뛰어나 현금왕이라고 불리던 단모 회장. 내로라 하는 재벌들도 단 씨에게 현금을 빌릴 만큼 현금 동원력이 뛰어나 사채시장의 대부로 통했습니다. 광화문 고무로 알려진 고모 씨와 사채업계의 대모라 불린 백할머니도 사채시장의 큰손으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시간 이후 모든 금융거래는 실명으로만 이루어집니다.
금융실명제 시행으로 큰 위기를 맞은 사채시장. 불법 자금에 대한 추적이 가능해지면서 지하경제는 점점 더 깊숙한 곳으로 숨어들었습니다. 2000년 이후 사채시장 주 무대는 벤처붐과 함께 명동을 떠나 강남으로 옮겨졌습니다.
옛날에 명동에 이제 그런 시장이 섰다 하는데 지금 오히려 강남역 네거리 그쪽이 뭐 성행한다 이제 그런 것이죠.
컨설팅, 캐피탈 등의 이름으로 강남에 자리 잡은 사채업자들. 이들 중 일부는 지금 기업의 약점을 이용해 몸집을 불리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한 병원 신축 공사 현장에서 만난 건설업체 대표. 지난해 사채업자로부터 수억 원을 빌렸던 적이 있다며 당시 상황을 털어놓습니다.
근데 작년에 제가 일부 자본금이 모자라서 그걸 사채시장에서 좀 조달해 보려고 사채시장을 나갔더니 이게 완전히 사채업자들 배불리는 행위더라고요.
2012년의 마지막 날 경기도 안양의 한 은행 지점. 은행 업무 시간이 지났지만 쪽문으로 사람들이 드나듭니다.
큰 전주도 이제 이런 사채업자들을 풀어서 고객을 모집해가지고 하루 저녁에 거의 뭐 은행을 일과 시간 이후로 은행을 빌려서 돈을 다 풉니다.
은행 내부에는 지점장을 비롯해 대부분의 직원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고객들하고 면담을 하는 그 방이 한 칸 비어져 있고 거기는 사채업자가 고용한 직원들이 앉아서 건설업체에서 가지고 온 서류를 심사를 하는 거예요.
서류 심사가 끝나면 대기하고 있던 은행 직원이 통장을 새로 만들고 약속된 돈을 입금해 줍니다.
예, 들어가서 우리가 서류를 건네주면은 통장도 우리는 구경을 못해요. 그냥 우리 통장에 돈이 얼마 찍힌 데는 그 약정만 이루어지고 모든 권한은 사채업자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전국 각지에서 몰려오는 건설업체, 제조업체 해가지고 사채시장이 아수라장이더라고요.
건설업체 사장들이 사채 시장에 몰린 이유는 연말 자본금 확보 때문입니다.
자본금이 미달됐다는 거는 그 건설업 등록 기준이 미달됐다는 거 똑같거든요. 등록 기준 미달되면 행정처벌을 하도록 돼 있어요.
종합건설업 가운데 토목건축공사업은 최소 12억 원, 전문건설업도 업종마다 2억 원에서 최대 20억 원 이상의 자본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매년 연말이면 이 자본금이 최소 60일 동안 통장에 들어있다는 잔고증명서를 심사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자본금이 부족한 건설업체들이 앞다퉈 사채업자에게 두 달간 이 돈을 빌려 쓰는 겁니다. 퇴출을 피하기 위해 고금리의 이자를 물고 거액을 빌리는 건설업체들. 사채업자들은 이런 상황을 이용해 큰 돈을 순식간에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 수천억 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큰손 최모 회장의 돈이 12월 마지막 주에 풀린다는 소문이 강남 사채시장에 파다했습니다. 취재진은 직접 사채를 빌려보기로 했습니다. 체감온도 영하 15도, 한파가 몰아닥친 크리스마스 이튿날. 수소문 끝에 서울 서초동의 한 카페에서 사채 브로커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돈이 필요한 업체 사장들을 끌어모아서 전주에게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카페 안은 빈자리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붐볐지만 음료를 마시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사채 브로커와 돈을 빌리러 온 건설업체 사람들입니다.
어디 계신지 제가 얼굴을 잘 몰라서 대표님. 아,
5억 원 정도를 빌리겠다고 했더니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사람 많.
은행밖에 안 된대요. 만약에 그 법인에서 이 통장을 건들잖아요. 건드리면은 바로 닭이 걸려요. 딱 걸려가지고 그 연말 이 60일 정기예금 계약한 거 해지가 돼버려요.
그게 그냥 돈만 없어지는 거예요.
계좌에 원하는 돈을 넣어주되 인출할 수 없는, 말하자면 서류상으로만 돈을 빌려주는 것을 사채시장에선 찍기라고 합니다.
오늘 4개 찍었어요, 4개. 237억이요.
237억? 올해도 한 2천억 풀려요?
2천억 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몇 주가 풀려갖고 하는데. 몇 주? 예. 여기에 통장을 하나 개설을 하세요. 이름을 걸로 하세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2424로 하세요.
사채 브로커는 법인 인감 도장을 비롯해 이사와 감사의 도장, 그리고 이사회 결의서까지 상당한 분량의 서류를 추가로 요구했습니다.
이런 서류들, 특히 이 중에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를 교부받은 사채업자가 이를 악용해서 제3자와의 거래 행위에 사용하는 경우에 이와 관련된 기업이나 개인이 피해를 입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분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도적인 그 보완책이나 개선점 등을 이제 같이 다루긴 하는데.
돈을 빌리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크나큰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다음 날 사채 브로커를 다시 만났습니다. 하루 종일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사채 브로커들 통해 아예 난방까지 꺼버린 카페. 그 한쪽 구석에서는 5만 원권 뭉텅이가 서류 봉투에 담겨 누군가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두 달 빌리는데 1억 원당 540만 원. 돈을 빌리기도 전에 연리 32%의 이자로 수천만 원을 먼저 건네는 겁니다. 다른 테이블에서도 부회장이라고 불리는 전주의 대리인쯤으로 보이는 사람이 돈을 걷어가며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회장님 얼마나 걸릴까요? 이거 10시 안으로 다 빼보낼 테니까 그래 알고 있습니다.
사채 브로커들과 돈을 빌리러 온 건설업체 사장들의 무료한 기다림은 이틀째 이어집니다. 지방에서 온 한 건설업체 사장은 테이블 옆에 엎드려 잠이 들었습니다. 브로커들도 자신들의 전주에 대해 칼 안 든 강도라고 말합니다.
돈 먹기라. 이게 날강도가 아니다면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는가. 칼 없는 강도다.
이 전주들이 내려오는 사람들이 돈 1, 2천억 갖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더 많아요? 그보다?
조 단위죠, 조 단위.
전주 한 명이 조 단위예요?
그러면 지금 해마다 명동에서 한 2조 7천억 정도 연말 자금을 쓰는 사람이에요.
어.
얼마 후 한 무리가 갑자기 자리를 떠납니다. 인솔자를 앞세우고 7, 8명의 업체 사장들이 뒤를 따릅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법률사무소. 이곳에서 먼저 서류 작업을 하게 됩니다. 서류 앞에는 각서가 붙어 있습니다. 돈이 입금된 이후엔 은행 측에 추가로 확인조차 하지 말 것과 이를 어길 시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겠다는 내용입니다. 법률사무소를 나온 일행은 또 10여 분을 걸어 한 은행 지점으로 들어갑니다. 작업은 은행 2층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업체 사장 명의의 통장이 개설되고 사채업자로부터 돈이 입금됩니다. 거래가 끝날 무렵 통장과 도장은 다시 사채 브로커에게 전해집니다. 업체 사장이 받은 것은 한 장짜리 잔고 증명서뿐입니다. 사채업자는 선이자로 건당 수천만 원을 챙기고 두 달 뒤 빌려준 원금은 물론 거기에 붙은 이자까지 모조리 가져갑니다. 그럼 은행은 왜 이 작전에 끼는 걸까?
은행 수신고가 지점 수신고 엄청나게 올라가 버려요. 이거요, 연말장부도 이거 제대로 해버리면 1년 거 다 해버려요.
은행은 수신고 실적을 올리고 또 돈을 빌린 업체가 인출을 못하는 동안 수천억 원대 자금을 두 달간 운용해 수익도 낸다는 얘기입니다. 은행은 수지 맞는 장사를 했지만 거래기업의 자금력을 위장해주는 이런 영업행위는 모두 불법입니다.
일반적인 감독이나 검사 기법으로 체크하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제가 뭐 주변에 있는 은행 임직원들 뭐 얘기 들어보면 지금 말씀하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처럼 손쉽게 몸집을 키워온 사채업계의 큰손들. 이제는 막대한 자금을 무기로 또 다른 먹잇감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2000년대 급성장한 상조업. 등록업체만 300개에 이르고 시장 규모는 연간 7조 원에 육박합니다. 그와 더불어 소비자 피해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2012년부터 지난해 6월까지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상조 관련 피해 사례는 모두 1,200여 건. 그중 가장 많은 민원이 발생한 업체는 업계 순위 9위, 회원수만 4만 명이 넘는 그린 우리 상조입니다. 잘 나가던 상조회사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찍기가 들어온 거죠. 70억이 찍기가 들어온 거예요.
찍기라고 하면 뭐라고 이해를 합니까?
이제 그 돈을 실질적으로 계약서상에는 1년 동안을 거기다 돈을 빌려주는 거지만 내용적으로는 그건 이면계약에는 뭐냐면 그 돈을 가져가서 회사 인수해갖고 잔금만 치르고 바로 거기서 돈을 빼갖고 가는 거죠.
2012년 2월 사채업자 최모 회장의 자금을 운용한다고 알려진 A캐피탈 등이 이 상조업체를 130억 원에 사들입니다. 동원된 사채는 65억 원. 이들은 인수 닷새 만에 회원들의 예치금을 빼돌려 사채빚 65억 원을 갚았습니다. 그린우리상조는 앞서 2011년에 39억 원에 거래됐던 회사입니다. 불과 5달 만에 100억 원이나 비싸게 이 상조회사를 인수한 이유는 뭘까?
현금이 있었던 게 예치가 130억 정도 돼 있었고요, 은행에. 나머지 한 180억 정도가 현금성 자산으로 있었죠. 뭐 주식하고 해갖고 바로 유가증권으로 현금으로 환원할 수 있는 자산이. 그렇게 해서 한 310억 정도가 현금이 있었던 회사죠.
인수 후 회사 경영은 안중에도 없었고 오직 현금만을 노린 겁니다. 상조회사를 인수한 이들이 곧바로 빼돌린 회원들의 돈은 확인된 것만 140억 원. 취재진은 현재 횡령 혐의로 수감 중인 상조회사 전 대표 송모 씨를 만났습니다. 송 씨는 함께 회사를 인수했던 사채업자에게 철저히 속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서울에 2월 1일 날 올라와서부터 저하고 철저하게 속인 거예요. 뭐 10억을 계약금 주는 부분도 속이고 중도금 주는 부분도 속이고 65억이 들어왔다 나간 것도 저도 이제 이 수사가 종료될 때쯤에 대해서 이제 아 이랬었구나 이해가.
회사는 결국 한순간에 공중분해되고 말았습니다. 말씀 여쭙겠습니다. 그 그린 우리 상조라는 회사가 풍림 건물에 있는 걸로 이사 갔어요?
진작 이사 갔어요. 예.
언제쯤?
그래서 봄에 갔나? 아니면 초봄에 갔는가? 한참 됐어요.
업계에서는 사채업자가 인수한 또 다른 상조회사가 이미 여럿이고 지금도 우량 상조회사를 인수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가 공공연히 나돌고 있습니다.
틀면 나오는 상조회사 있잖아요. 그런 회사도 지금 사채, 오너가 사채를 수십 년 해온 사람이고 지금 일부 한 두세 억 원은 사채 자금이 들어왔어요. 지금도 찍기를 하려고, 근데 그건 좀 규모가 적은데 지금도 찍기를 하려고 돈이 스탠바이 하고 있어요, 사실은.
수십 년 세월 어두운 지하경제로 불리며 소리 없이 몸집을 키워온 사채시장의 큰손들. 이제 비로소 모습을 드러낸 그들은 막대한 이자 챙기기를 넘어 건실한 기업까지 통째로 노리고 있습니다.